로잉머신을 오래 쓰다 보면 먼지가 쌓여서 기능이 저하될 수 있기 때문에 청소를 주기적으로 하는 게 좋습니다. 우선 레일 위에는 때 같은 게 잘 생기는데 이게 많으면 rowing을 할 때 시트가 덜컹거리게 됩니다. 그래서 평소에 물티슈 등으로 자주 깨끗하게 닦아주는 게 좋아요. 시트 밑에 있는 바퀴에도 먼지가 붙으니까 여기까지 닦아줘야 합니다. 그 다음에는 손잡이에 연결된 체인을 닦아줘야 합니다. 자전거에 쓰는 건식 체인 오일을 사용하면 되는데요. 수건에 오일을 뿌린 뒤 체인을 잡아당기면서 체인 전체에 골고루 칠하면 됩니다. 마지막으로는 팬 쪽을 청소해야 하는데요. 커버를 아예 다 분해해서 청소하기도 하지만 간단하게 하려면 철망만 빼서 청소해도 됩니다. 옆쪽에 있는 나사 네 개를 조금씩만 느슨하게 풀고 철망 쪽에 있는 나사를 살짝만 풀어준 뒤 철망을 회전해서 결합된 부분을 분리해줍니다. 철망을 당겨서 허리벨트를 풀어내듯이 조심히 빼내면 됩니다. 철망에 붙어있는 먼지들을 깨끗이 닦아주세요. 팬 내부에 낀 먼지들은 청소기를 이용해서 빨아들이면 됩니다. 청소가 끝났으면 역순으로 조립해주세요. 나사가 붙어있는 쪽에 철망을 위쪽으로 넣어서 허리벨트를 차듯이 돌려줍니다. 이제 철망에 나사를 조여서 결합하면 되는데 너무 꽉 조이면 철망이 움직이지 않으니 약간 덜 조여주고 나사가 달린 결합 부분이 보이지 않고 가려지도록 철망을 돌려주세요. 옆쪽에 있는 나사 네 개를 꽉 조여주면 청소가 간단하게 끝이 납니다.